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아마 여기 근처로 지나다니시는 분들은 관심이 없어도 한 번쯤은 뭔데 사람이 항상 많지 생각하셨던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저도 미리 검색을 해보고 웨이팅이 무조건 있겠다 생각하고 일부러 조금 늦게 갔습니다. 한 여덟 시쯤 도착했는데도 저희 앞에 여섯 팀이나 대기하고 있었고 삼십 분 정도 기다림 끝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체인점이긴 한데 인천에는 여기뿐인 것 같고 서울에 몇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동네에서 이미 맛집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곳, 평일에도 웨이팅이 항상 있는 곳, 우려와 달리 그 인기만큼이나 저도 친구들도 모두 만족했던 곳입니다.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춘천중앙로 숯불 닭갈비입니다. 모래내 시장역 일 번 출구에서 일 분 컷 가능합니다. 밖에 기다리는 분들 보이시죠? 늦게 왔다고 왔는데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이 항상 많은 곳이며 길가에 퍼지는 숯불 닭갈비 냄새 때문에 참기 힘든 곳 같습니다. 영업시간은 열두 시부터 이십삼 시, 일요일은 정기 휴무이며 마지막 주문은 밤 열 시까지입니다. 가게 왼편으로 보시면 크진 않지만 이렇게 주차장도 있습니다. 웨이팅하는 공간엔 춥지 않도록 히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나긴 시간을 끝으로 저희 차례가 되어 들어갔습니다. 내부입니다. 밖에서 보는 것처럼 내부도 상당히 넓고 깨끗합니다. 단체 손님도 충분히 가능한데 예약은 필수겠죠. 하지만 단점이 있는데 너무 정신없고 시끄럽습니다. 진짜 시장통 마냥 정신없는데 이런 분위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비추드립니다. 메뉴판입니다. 숯불 닭갈비는 참맛과 고추장맛 두 가지가 있고 두 가지의 소스 설명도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메뉴가 있는데 이 중에서 열무 비빔 쌈국수는 필수입니다. 닭갈비보다 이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아마 많이 있을 겁니다. 원산지 확인 바랍니다. 모자른 야채는 셀프바에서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밑반찬은 메추리알, 쌈무, 부추무침, 마늘, 쌈장과 두 가지의 특제 소스, 그리고 테이블에 준비되어 있는 간장을 넣어 먹는 순두부와 쌈채소가 나옵니다.
주문하신 고기 중 이 인분이 먼저 나왔고요. 나머지 고기 필요하실 때 벨 눌러주시고 말씀해주세요. 고기는 겉에만 한번 초벌해서 나왔으니까요. 바로 잘라서 구워주시면 되시고요. 뼈는 가장 마지막에 구워주세요.
양념이 안 되어 있는 참맛 숯불 닭갈비입니다. 초벌된 상태로 나오면 십 분 정도 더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살과 뼈 부분은 커팅을 다 해주시며 타지 않게 잘 구우면 되고 떡까지 올려서 같이 구워주면 됩니다. 노릇노릇 구워지는 닭갈비는 비주얼이 미쳤으며 냄새까지 정말 참기 힘들게 만드네요. 살짝 양념이 된 건지 숯불향만 들어간 건지는 모르겠으나 아무것도 찍지 않고 먹어도 간이 완벽하며 약간 짭짤하며 고소함이 일품이네요. 오랜만에 먹는 메뉴인데 닭갈비가 이렇게 맛있었나 할 정도로 정말 끝내줍니다. 숯불향이 진하게 배어 특유의 닭비린내조차 일도 안 나며 정말 부드럽고 살살 녹습니다. 껍질 부분이 금방 탈 수 있으니 잘 구워주셔야 되며 같이 나온 겨자 소스와 매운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두 가지 중에 겨자 소스가 더 좋았습니다. 중간중간 숯도 갈아주십니다. 참맛을 먹었으니 고추장 맛도 먹어봐야겠죠. 고추장에 각종 이십여 가지의 천연 재료를 혼합하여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 매워 보입니다. 양념이라서 잘 타니 잘 구워주시고 고추장 맛은 제 기준으로 좀 매웠습니다. 안주로 먹기엔 이게 더 좋아 보였으며 상당히 매콤매콤하며 감칠맛이 좋습니다. 두 가지 맛 다 드실 거면 참맛 먼저 드시고 고추장 맛을 드셔야겠죠.
이게 양념이 맞으니까 한 번씩 더 비벼서 드세요.
일단 여기 오셨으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국수입니다. 오이랑 열무가 큼지막하게 올려져 있고 이것마저 양념이 매워 보이기에 아주 진합니다. 매우 걸쭉걸쭉하며 단짠단짠 자극적 그 자체입니다. 역시 자극적인 게 맛있죠. 새콤새콤하며 아주 답니다. 고추장맛 닭갈비보다는 참맛 닭갈비와 같이 드시는 게 궁합이 더 좋아 보입니다. 국수 주문하실 때 중간에 주문하시면 늦습니다. 주문 즉시 만드신다고 하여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닭갈비 주문하실 때 같이 주문하셔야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같이 갔던 친구들도 모두 맛있다고 하는 곳인데 물론 저도 맛있었지만 역시 너무 정신없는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맛있으니 줄 서서 먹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